제가 집을 꾸미는 거에 대한 좀 소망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집을 고르는데 반했던 이유가 음, 햇빛이 정말 잘 들어온다는 점. 그래서 한눈에 반했고 이 집에 오자마자 너무 집을 꾸미고 싶은 거예요. 이렇게 새하얗고 되게 뭔가 꾸미면 되게 잘 보이는 스타일의 집이어서 그래서 그렇게 되게 꾸미고 싶었고 고속터미널에 가면은 없는 게 없거든요. 그런 집 꾸미는 재료들을 사서 제 손으로 한번 제 집을 꾸며보고 싶었어요. 안주야! 아이고 좋아! 음. 아우, 야. 안녕! 엄마 밥 줄게요. 기다려봐라. 그래서 엄마 밥 줄게. 응? 밥 엄마! 밥! 밥! 애기 밥! 이거 이제 커튼을 만들어 봐야겠다. 살짝 길이가 다른 것 같은 건 느낌, 기분 탓인가? 오! 좀만 더 하면 되겠군. 아, 진짜 이런 거 보면 나 진짜 천상 여잔데.
본인 입으로?
사람들이 놀라서 진짜.
<laughs> 자기 입으로?
아, 이거 천장에 어떻게 붙이지 근데? 아, 너무 대책 없이 했나? 아, 아니야. 불효자네, 불효자. 다 했어, 이제 진짜 다 했어. 아, 이거 원래 욕실, 욕실이랑 저기 싱크대에 달았어야 됐는데 그냥 일단 써. 이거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. 미안. 어! 뭐야, 붙어버렸어, 몰라. 그래서 일단 하고. 네. 어, 뭐, 뭐 이렇게 짧대? 살짝 뭔가. 아, 이거 어떻게 해? 잠깐만. 이거 설마? 안 되나? 오, 안 되겠다. 오, 안 되겠다. 오.
아, 뭐야? 아, 설마. 에이, 우리 윌슨한테
딱 이만한 크기면 되는데. 이만한 크기면 내가 이렇게 딱 밟고
무드하고 아주 그냥 윌슨이 아주
야, 윌슨 이제 밟히니까지 하네.
정말 가서 엎드려주고 싶다.
순활경구만 엎, 엎어지질 않아.
올라가라고. 아유.
나와라. 윌슨 형아 자리다. 잠깐만, 휴지, 휴지. 이건 될 수 있을지도 몰라. 아, 혼자도 다 할 수 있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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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뭐야. 되게 볼품없네. 포기, 포기. 엄마가 예쁜 거 만들어 볼게. 봐봐. 벌써 느낌이 오는데요. 엄마가 해봅시다. 이거 커튼은 좀 실패했지만 조명은 진짜 한번 해본다. 아, 블로그나 이런 데 보면 잘 예쁘게 하던데.
<laughs> 저거 잘못하면 이상해지는데.
그 다음에
켜보자.
어디요?
와! 와! 좀 요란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<laughs> 아무것도 모르.
어디가
다,
어디,
이선빈이야?
다 묻혀가지고 뭐 불, 모르지.
어디가, 어디가.
활자 하나도 안 보여.
어, 그래.
그래.
<laughs>
이거 다 촘촘해야 되나? 울까? 커튼부터 오늘 진짜 가관이네 오늘. 망했어요. 몇 시간 동안 고속터미널을 돌아다니면서 스카프를 고르고 조명을 사고 다시 몇 시간 동안 만들고 그러니까 뭐 한 건가 싶었어요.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손이 닿는 사람이 있다면 진짜 이 모든 게 다 쉬웠을 것 같아요. 누구 한 명이라도 더 있었으면 <laughs> 결과물이 나빴어도 힘이 덜 들었으니까 이렇게까지 억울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어, 괜찮네.
어, 집이 후줄근해졌어.
<laughs> 갑자기 빈티지해졌어.
안 했을 때가 훨씬 나은 것 같긴 한데.
네.
어.